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트릭은 스케이트보드의 half cab kickflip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스케이트보드 tricktip 영상에서 제가 킥플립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마음이 도움이 되셨는지요? 킥플립을 어느 정도 하시면 half cab kickflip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Half cab kickflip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좀 익히셔야 될 트릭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ollie, 두 번째는 킥플립, 네. 세 번째는 역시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fakie kickflip, 그 다음에는 half cab kickflip에 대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함께 배울 보드 스케이트보드는 짜잔! 자트 스케이트보드와 콜라보한 로그 스케이트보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에 도움을 줄 스케이트보드입니다. 신발은 아디다스. 그럼 지금부터 half cab kickflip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가지 빠먹은 트릭이 있네요. 네, fakie ollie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ollie, kickflip, fakie kickflip, 그리고 fakie ollie를 어느 정도 연습하시면 그 다음에 도전해 볼 만한 트릭이 half cab kickflip입니다. 자, half cab kickflip의 일단 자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alf cab kickflip은 스탠스는 자, regular stance에서 스위치, 네, 발이 이렇게 돌아가고요. 이 상태에서 자, 스탠스가 이제 goofy로 바꾼 상태에서 스위치가 된 상태에서 앞발이 nose, 뒷발이 이렇게 여기 위치한 겁니다. 앞발은 nose의 앞꿈치로 nose의 가운데 부분에 위치해서 킥을 차시면 되고요. 뒷발은 여기서 mounting bolt 나사가 보인 거에서 kickflip 자세 이 정도에서 ollie가 요거라면 살짝 뒤로 뺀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대각선으로, 뒷발의 위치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요 사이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half cab kickflip 할 때 요 발 위치는 여기서부터 요 사이 여러분들이 좀 편하신데 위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뭐 때로는 여기 때로는 여기 왔다 갔다 합니다. 네. Half cab kickflip은 fakie로 이렇게 180가 돌아가는 동작, 네. 이 동작과 그 다음에 fakie kickflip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 같이 합쳐진 동작입니다. 즉 180가 돌아가면서 네, kickflip을 먹이는 동작이 바로 half cab kickflip이 되겠습니다. 자, 하는 방법은 이 자세에서 몸은 180도 돌아가면서 몸이 먼저 180도, 몸은 180도 돌아간다 생각하시고 보드는 flip을 차는데 90도 정도, 네, 90도 방향에서 내가 앞발에 flip을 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돌아가면서 이쪽 같이 발이 따라가면서 kickflip을 차주는데 약간 안쪽으로 감아서 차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에 발목 스냅을 접어서 flip을 차줄 때는 살짝 더 감아서 이 안쪽으로 감아서 차줘야지 발이 빠져나가지 않고 정확하게 flip이 돌아서 이렇게 해서 landing이 되시면 됩니다. flip의 발 위치는 뒷발은 킥을 하면서 동시에 보드는 90도 돌고 몸은 180도 돌린다 생각하고 발은 접어서 플립, 엄지발가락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살짝 안쪽으로 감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보드가 이렇게 돌아가서 랜딩. 중심은 항상 5대5인데 back kickflip이라든지 backside 180 kickflip을 할 때는 느낌상 살짝 5대5로 주셔 차도 좋고 5대5로 주셔서 half cab kickflip을 하는데 보드가 자꾸만 이렇게 서서 돌아간다, 이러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가 생기면 조금 더 앞발의 무게중심을 실어서 플립을 좀 빠르게 찬다 생각하면서 살짝 라운드를 주면서 살짝 밑으로 산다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half cab flip이 걸리고요. 정확하게 플립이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half cab flip부터 처음에 하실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 기본적인 거는 내가 다운을 할 때 중심이 5대5 정확하게 중심을 다운을 하고 몸에 힘을 뺀 상태에서 중심 다운을 하고 킥을 찰 때 뒷발에 180 킥 90도 꺾어서 180 킥을 차고 앞발에 스냅을 찰 때는 자신감 있게 과감하게 또 발목을 접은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엄지발가락으로 스냅을 줘서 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보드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랜딩이 됩니다. 처음 하시면 조금 어색하실 수도 있지만 자주 연습을 하시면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려운 트릭은 아니고요. 밑에 하체보다는 발보다는 상체가 먼저 돌아가고 보드가 좀 따라 돌아오면서 90도 이상에서 플립, 앞발의 스냅이 좀 꺾어서 감아서 플립을 자신감 있게 찬다 생각하시면 조금 더 앞발이 잘 걸리고 정확하게 랜딩이 잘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half cab kickflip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거라든지 좀 알고 싶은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좀 친절하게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름에도 무더위에도 여러분 지치지 마시고 물도 많이 드시고 좀 즐겁게 그리고 안전한 boarding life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피스.